자, 그런데 이 커브를 바로 딱 올려보세요. 그러면 이 어깨도 보세요. 쫙 이렇게 등 어깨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등 뒤쪽은 내려가고 껍데기는 내려가고 알맹이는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이렇게 탁 걸린단 말이에요, 이게. 자, 그런데 이걸 가지고 쑥 집어넣고 하면 그 한정 없이 올라가지.
<laughs> 맞아요.
자, 그러면 그 결을 자꾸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걸 안 하고 어떤 방법이 있냐 이거야. 자, 그러면 이게 시간은 걸려도 이렇게 해야죠. 힘 없을 때 보면 여기서 그 이런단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그죠? 깨졌는데 어떻게 힘 들어갔어요, 이게? 힘이 빠진 거지.
음.
네. 여기서 보면 선생님 보세요. 여기가 지금 굉장히 커브가 졌죠, 여러분.
네, 네.
네? 요거 때문에 선생님이 지금 힘을 못 쓰시거든요. 여기가 요추라 그러더라고요.
네.
요추는 다섯 개로 돼 있대요, 여기가.
음.
그래서 얘가 원래 앞으로 와야 되거든요, 이게.
음, 음.
S커브 그리면서 이렇게 앞으로 왔는데 너무 많이 들어갔다, 여기가.
음, 음.
그거를 자꾸 조금씩 잡아보세요. 자세니까 한꺼번에는 안 바뀌겠죠. 그걸 안 바꾸면 계속 같은 데서 계속 터지는 거죠.
네.
같은 상황에서 같은 문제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커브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가.
네.
자, 그게 없어도 문제예요. 근데 그게 너무 많이 들어가도 문제라는 거예요.
음.
이게, 이게. 올라가면서 이제 이 커브가 이게 배 쪽으로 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가 등 뒤쪽으로, 힙 쪽으로 좀 빼면서 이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네, 네. 네.
그렇죠. 자, 그러면 힘이 무지 들어가죠.
네.
자, 의식을 안 하시든지 아니면 배 쪽으로 넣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렇죠. 이 커브를 앞쪽으로 밀란 말이에요.
음. 아, 이렇게.
척추. 그렇죠. 그렇죠. 그럼 편하죠.
네.
예? 그러고 친단 말이지.
음.
이 S자를 앞쪽으로 넣고 다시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렇죠. 자, 그러면 보세요. 이, 이 다리가 요 정도 단단하단 말이에요. 그죠?
음.
자, 그 커브를 이제 바로 하는 건 어떻게? 뒤쪽으로 좀 밀어놓고 뒤쪽으로 밀면서 올리는 거죠.
음.
자, 그리고 올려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리가 아까보다 훨씬 안정이 되죠.
네.
힘이 들어가죠.
힘 많이 들어가는데.
네? 힘 많이 들어가죠. 그죠? 자, 거기서 터지는 거예요.
음.
선생님도 모르게 쑥 넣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음.
피곤하면 또 쑥 들어가겠죠, 이게. 그래서 그걸 자꾸 의식해가지고 자꾸 많이 하세요. 네.
맞아요.
그렇죠. 더 많이 뒤쪽으로 더 많이 밀어도 된다. 자, 이게 없어도 문제예요. 이게 원래는 있잖아요. 이쪽 부분에서 딱 올라갔을 때 들어가줘야 돼요.
음.
자, 그리고 또 하나, 선생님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들어간 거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써도 된다.
음.
빼는 것만 자꾸 신경을 쓰란 말이에요.
네네.
자, 빼는, 빼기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훨씬 단단하죠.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선생님 스윙을 보면 이 위를 못 쓴다고 제가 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선생님 보세요. 이 커브를 넣고 쑥 하면 그걸 쓸 필요가 없죠. 자, 그런데 이 커브를 바로 딱 올려보세요. 그러면 이 어깨도 보세요. 쫙 이렇게 쓰여진다는 거예요.
음. 음.
한번 느껴보세요. 그렇죠. 자, 그럼 보세요. 여기가 쓰여진단 말이에요. 여기가.
네.
등 어깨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등 뒤쪽은 내려가고 껍데기는 내려가고 알맹이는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그죠? 그렇죠. 그렇게 돼요.
음.
자, 계속 반복. 그렇죠. 그렇죠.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딱 올리면 이게 끝나는 지점이 있단 말이에요.
음.
탁 걸린단 말이에요, 이게. 자, 그런데 이걸 가지고 쑥 집어넣고 하면 그 한정 없이 올라가지.
<laughs> 맞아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이게 많이 가르쳐 드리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백스윙 하나 잘하려고 하는 거예요. 결이 다른 결이 만들어져 있겠죠. 자, 그러면 그 결을 자꾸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그 결을 안 풀고 잘못되어 있는 결을 골프 스윙에 맞게끔 결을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음.
자, 그러면 그걸 안 하고 어떤 방법이 있냐 이거예요. 뭘 해도 다 깨진다. 뭘 해도.
맞아요.
뭘 해도 몸을 잘못 쓰고 있는데.
음.
여기서 뭐 붙이고 하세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자, 그런데 몸을 잘 쓰면 우리가 좋다라는 그 동작이 저절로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시간은 걸려도 이렇게 해야죠. 자, 그러면 이거 안 해놓고 뭘 만들었다? 자, 그거는 그냥 해도 안 되는 거죠. 계속 터진단 말이죠. 일단은 몸이 안 깨지게끔 자꾸 만드셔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들어갔다. 골반이랑 연결시키면 이제 전방경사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쏟아져 있다는 거죠.
음.
골반이. 평상시에도 이걸 딱 바로 많이 하셔야 돼요. 그 요추를 딱 바로 하니까 어떻게 돼요? 안쪽 다리 힘 무지 들어가죠.
네.
자, 그런데 이렇게 그, 그 편하게 앞으로 쑥 내밀어 보세요. 그러면 똥배도 나오면서 어떻게 돼요? 예?
힘 다 빠지죠.
그렇죠. 힘 다 빠지죠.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 커브 있잖아요.
음.
요추에 생기는 그 커브. 자, 그 커브는 이 골반이랑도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골반을 딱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 이 위쪽은 엉덩이, 아래쪽은 궁둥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그 위쪽 부분 있잖아요.
음. 네.
위쪽 부분 전체가 아니고 위쪽 부분만 앞으로 딱 낸단 말이에요. 이게 앞으로, 앞으로.
음. 네. 네.
자, 그것만 앞으로 딱 내는 거죠, 이게.
네.
자, 그러면서 이 커브를 뒤로 딱 넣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자, 그러면 딱 이런 자세가 된단 말이에요. 궁둥이는 아니고 엉덩이만 앞으로 딱 내밀면서 어떻게 해요? 커브는 뒤쪽에 딱 보내놓죠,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조금만 숙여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엉덩이 앞으로 딱 내밀면서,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선생님 힘 무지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엄청 들어갔.
그렇게 잡고 있어야 된다. 안 그러면 자꾸 무너진단 말이에요. 선생님, 무너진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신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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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자, 불편합니다. 그죠? 자, 시작. 그렇죠. 자, 계속합니다. 자, 다시 만들면서 하세요. 자, 시작. 그렇죠. 자, 그래서 선생님 지금 뭘 하시냐면 처음에 딱 한번 만들어 놓고, 자, 백스윙 할 때, 자, 한번 만들고, 자, 다운스윙 할 때 한번 만들고, 이렇게. 그렇죠. 지금 굉장히 몸이 안정이 된다. 이거를 반복을 자꾸 많이 하면 선생님께 되겠죠.
네.
다리 힘도 좋아지겠죠. 네, 그죠? 자, 그리고 몸 전체에 힘을 쓰겠죠. 이렇게. 음. 이걸 반복을 계속 많이 해서 자기 걸로 만드셔야지. 자, 이거 지금 몸은 다 망가뜨려 놓고, 뭐 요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뭐 힙을 돌리세요, 뭐, 뭐, 뭐 어떻게 하세요, 뭐 얘기하면 뭘 거예요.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네.
자, 백스윙 올라가면서 쫙 힘을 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이게 다 치고 나서도 여기가 쓰여지죠.
음,
자, 백스윙 할 때도 그게 쓰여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오버스윙이 작아지겠죠.
음.
힘 없을 때 보면 막 넘어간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이게, 이게, 이게. 힘 없을 때 보면 여기서 그, 이런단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그죠? 자, 그래서 그게 다 뭐냐면 힘이랑 연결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자, 계속합니다. 자, 시작. 그렇죠. 시작. 저도? 그렇죠. 가만히. 지금 너무 이게 보기가, 밖에서 보기가 좋거든요. 그게 뭐냐면 힘을 잘 쓰고 있을 때 보기가 좋더라는 거예요.
음.
빈 스윙이지만 몇 번 딱 하고 나니까 어떻게 이게 바른 길인 것 같죠?
네.
느껴진단 말이에요, 이게.
네.
네? 자, 선생님이 옛날에 한 거 엉터리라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음,
자, 그게 왜 그런 느낌이 드느냐면 이게 연결이 잘 되면서 힘을 다 제대로 골고루 잘 쓰면 좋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스윙하고 나서.
네.
근데 미스샷 할 때 보면 항상 깨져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그죠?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네, 네.
그러면 미스샷 하면 자꾸 힘들어갔대. 깨졌는데 어떻게 힘들어갔어요, 그게?
음, 음,
힘이 빠진 거지. 필드에서 이런 일이 무지 많이 생겨요. 자, 좀 치는 사람이 항상 뭐라 그러냐면 힘 들어갔다 그래.
음,
미스샷 하고 나면. 자, 그러면 그 사람은 힘 빼는 것만 또 신경 써.
음,
그러면 아주 엉망인 샷이 나와요.
음.
그런 거 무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선생님도 그런 거 많이 보셨죠, 그죠?
네.
그죠? 요추 앞으로 나와 있는 거를 자, 좀 더 백스윙 할 때 좀 더 집어넣으세요. 자, 요거 백스윙만 해서 좀 집어넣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자, 내렸다가 올렸다가 집어넣으면서 그렇죠. 자, 힘 많이 듭니까? 안 듭니까?
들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휴, 되게 힘드네.
그렇죠.
어휴, 되게 힘드네.
그렇죠. 그 골프 스윙을 하면서 힘들다는 건 뭐였냐면 잘못된 방향으로 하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공 잘 치려면 이거 많이 해야 되겠죠. 힘을 길러야 되겠죠. 백스윙 할 때, 자, 채를 드는 힘. 자, 채만 드는 게 아니죠. 사실 이렇게 몸을 꼬운단 말이에요. 자, 스톱. 자, 이럴 때 보세요. 선생님, 이런 데 지금 많이 스트레칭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 백스윙 신경 쓰고 이렇게 해서 샷을 해서 미스를 하니까 백스윙이 다 안 돼서 미스가 됐다고 또 누가 그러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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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기서 이제 백스윙만 신경 쓰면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이 여기서 엉망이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선생님이 여기서 엉망이 된단 말이에요.
음,
이런 얘기 계속 드린 걸로 기억나는데, 아, 내가 백스윙이 지금 좀 약해. 그러면 백스윙만 신경 쓰면서 때리는 거죠. 다운이나 팔로우가 잘못돼가지고 공이 좀 안 맞는 것도 있겠죠.
네.
자, 그래도 합니다.
음,
백스윙 보강하려 그러면. 네? 자, 그러면 충분히 보강해 놓으면 어떻게 돼요? 이제 딴 거 신경 쓰러 가는 거죠. 그래서 계속 그거를 맞춰낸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자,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이렇게 지켜보면 백스윙 할 때는 그냥 팔만 듭니다.
음.
자, 팔만 딱 들어도 선생님 지금 해야 될 게 나와야 되겠죠. 자, 그리고 힘주고 딱 올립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자, 다운에서 자꾸 신경을 많이 쓰면서 공을 치면 이게 결과가 훨씬 좋은 결과가 나온다.